안녕하세요. 독거주부 신사장입니다. 오늘은 요즘 좀 핫한, 많이 핫한 버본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. 버본 어렵게 말고 뭐 되게 많은 내용들이 있는데 그냥 이 정도만 알면 되지 않겠어? 라는 정도? 내가 즐겨서 마시는데 굳이 그런 숫자 막 디테일하게까지 법규가 몇 개고 이렇게까지는 저는 약간 그렇게까지 몰라도 된다. 아니, 뭐 많이 알면 좋은 건데 좀 덜 알고 더 내 taste에 더 집중하면서 즐기는 게 저는 더 좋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오늘 놔둔 거는 테일러. 이게 원래 이름은 길죠. 코로넬 뭐 뭐에 뭐에 테일러 무슨 뭐 이건데, 뭐 이에이치 테일러 아니면 테일러라고 부르는 라이도 있으니까 버번이라고 하기보다 미국 술? 요거를 가지고 얘기를 좀 하려고 해요. 왜 이걸 골랐냐? 버번 설명하면서 어, bottled in bond, bottleinbond까지 짧게 설명을 하면 좋겠다 싶은 거고, 되게 좋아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인데 최근에 가격이 많이 올라서 살 때 망설이는, 분명히 누군가는 그럴 거야. 음식하는 거 찍는 애가 네가 뭔데 술을 얘기를 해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, 음식은 그냥 먹으려고 하는 거고 술은 좀 더 잘 안다, 그리고 많이 마신다? 좋게 얘기하면 해주가 술을 좀 많이 마시는 편이라서 어느 정도까지는 말을 좀 할 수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요즘 요 옆에 잘 안 보이는데 좀 여러 가지 술들을 좀 갖다 놔봤어요. 요것도 따로 이제 좀 부수적으로 얘기하려고. 왜냐면 얘네만 가지고, 테일러만 가지고 얘기할 게 좀 부족하긴 해요. 전에도 제가 얘기했잖아요. 그 역사에 관련된 거나 그런 디테일한 것들은 약간 저는 그쪽 취향이 아니에요. 얘가 뭐 몇 년에 설립이 됐고 이 테일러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고 뭐 버팔로 그쪽에서 어, 테일러가 현대식 증류기를 처음으로 도입해서 뭐 미국 버번의 역사에 큰 획을 그은 사람이고, 콜로넬이 붙인 거는 사실 이 사람은 군인은 아닌데 그냥 상품, 그러니까 마케팅의 일환으로서 쓴 거다, 뭐 이런 것들 내용이 있어요. 이걸 고른 이유 중에 하나가 바틀인본드라는 법 개정을 만든 사람이 이 사람이니까 그래서 이걸 준비한 거거든요. 나는 약간 그런 키포인트가 중요한 거지 되게 심플한 것들만 짚고 넘어가려고. 제가 별로 하지 않는 과한 세팅을 한번 <laughs> 해봤어요. 있는 거 좀 꺼내봤어요. 다 꺼내질 못했어. 너무 많아가지고. 완전 엔트리들은 좀 빼고 가격대 있는 애들, 이 스토리에 들어갈 만한 애들, 구보틀이랑 신보틀 좀 변화가 좀 큰 애들, 약간 요 정도? 일단 버번을 심플하게 정리해보자. 버번이 뭘까? 많이 쉽게 하면 미국 술. 너무 너무 광범위하지. 버번 그럼 미국 위스키라고들 많이 생각을 하고 있죠. 근데 아메리칸 위스키랑 버번 위스키는 또 차이가 있고, 그 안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잭 다니엘은 또 테네시 위스키고 약간의 또 법들 차이가 있습니다. 복잡하게 얘기하지 말고 조금 심플하게, 미국에서 만들어 아메리칸 위스키, 미국 위스키 안에 일곱 개의 법률 안에 들어가는 공정을 거치면 버번이라고 칭할 수가 있어요.
일곱 개까지는 알 필요는 없어.
일곱 개 내용이에요. 미국에서 증류된 것, 뭐 옥수수 오십일 퍼센트 이상, 증류한 스피릿이 백육십 프로를 넘지 않을 것, 이건 증-, 증류할 때, 오크통에 넣을 때 백이십오 프로가 넘지 않을 것, 그다음에 새 오크통을 태운 것만 사용할 것, 병에 넣을 때 팔십 프로 이상일 것, 물 제외한 첨가, 기타 첨가물을 넣지 않는.
그래서 일곱 개 중에 중요한 거 뭐냐면 다 됐고 이거야. 옥수수가 반 초과면 되는 거야.
초과 미만 알죠? 이상 이하. 그러니까 이상 이하는 포함이, 숫자가 포함인 거고 초과 미만 포함이 아닌 거잖아. 만드는 재료에 옥수수가 반이 초과가 되는 거야. 오십일 퍼센트부터. 반 이상이 아니고 반 초과된 옥수수를 사용. 이게 더 이상한가?
옥수수가 오십일 퍼센트가 돼야 된다. 그게 중요한 거고, 첫째, 꼭 태우고 새 오크통을 써야 된다. 요거 두 개.
병입도수는 사십 도가 넘어야 된다는데 사십 도가 넘지 않으면 위스키라고 못 쓰는 나라들이 많아요. 사실 굳이 이건 나는 꼭.
그다음에 물 제외해서 기타 첨가물을 넣지 않는다. 요거는 스카치들을 많이 넣거든. 근데 버번은 안 넣어야 된다니까. 요거, 요거 난 세 개. 옥수수 오십일 퍼센트 이상, 새로운 오크통 꼭 태운 거, 청, 물 이외에 넣지 않는다. 이게 버번 카테고리가 될까? 미국 위스키, 버번 위스키.
미국에서 만든 건데 옥수수를 오십일 퍼센트 썼고 새 오크통을 썼다. 그리고 첨가물을 넣지 않았다.
요거만 알면 이건 버번이다.
뭐 strength가 있고 뭐가 있는데 뭐 연도 표기하는 것도 있고 거기까지는 알면 좋지만 뭐 몰라도. 그리고 에이지가 올라가면 자기들이 자랑하려고 알아서 다 표기를 해요. 가격이 말을 해주기도 하고.
미국 안에 버번이 들어가죠. 그리고 이제 좀 이따 얘기할 건 바틀인본드, 미국 버번 바틀인본드. 그러니까 규제가 몇 개 더 있다는 거야. 야, 테일러 이십만 원 넘는 건 조금 과한 것 같은데? 라는 얘기를 하기는 해요. 이건 내 얘기니까.